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일흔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경운기라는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경운기? 경운기 뭐 경운기인데 그거 뭐 낱말로 따질 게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기 쉽습니다만, 저도 사실은 아, 이런 것이 경운기인가 하는 것을 알고 나서 상당히 또 놀랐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드리는 한자 이야기, 낱말 이야기는 그냥 아무렇게나 뽑은 것은 아니고 제가 옛날부터 몰랐던 것, 한자를 알므로써 그 글자의 한자를 체크함으로써 새로 알게 된 대부분 그런 낱말들입니다. 원래 제가 알았던 말이 아니고 저도 다 오해하고 잘 못 알았던 그런 낱말들이기 때문에 저하고 비슷한 어떤 환경이라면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다 해서 제가 사실은 이렇게 낱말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번 경운기가 도대체 어떤 말인가 한번 볼까요? 경운기예요. 경운기. 보통 우리가 이게 많이 보죠. 뭐 잔칫날 갈 때 사람을 태우고도 갑니다. 선거하는 날 투표하러 갈 때도 시골에서 태우고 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 모양입니다. 네. 그리고 농사도 짓습니다. 경운기로 농사 짓는 건 사실은 저희가 농촌에 살지 않아서 저는 잘 본 기억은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이렇게 짓는다. 또 농사를 짓는데 기계가 많이 있죠. 트랙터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우리는 우리나라는 규모가 좀 적으니까 큰 트랙터 같은 거는 이렇게 잘 하기가 힘들겠죠. 어쨌든 자, 경운기란 낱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획수로 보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렇죠? 획수로 보면, 자, 기는 일단 지난번에 한 적도 있어서 빼놓겠습니다. 경운만 한번 보겠습니다. 밭을 간다는 뜻이에요. 밭갈경 김멜운입니다. 저는 사실은 앞에서 우리가 본 그림, 그 경운기를 보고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하면 운전한다라는 뜻의 운을 썼습니다. 경운기. 운전을 보통 하고 다니니까요. 우리가 뭐 텔레비라든지 여러 사진이라든지 또는 많이 보니까 보는 것이 경운기를 끌고 이렇게 교통수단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몰기도 하고 할머니가 몰기도 하고 이장님이 몰기도 하고 이렇게 돼서 저는 분명히 운전할 것이라는 운, 운전할 운자가 들어갈 거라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김을 맨다는 운이에요. 경운기는 원래 목적이 밭을 갈고 김을 매기 위한 기계예요. 이렇게, 이렇게 승용차처럼 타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혹시 여러분 그렇게 생각한 적 없습니까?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글자를 잘 몰라요. 이 글자는 한자를 굉장히 많이 알아야 아는 사람들이거든요. 정말 일 급 수준까지 가야 되는. 물론 이 글자는 많이 쓰죠. 밭을 간다 하는 것은 우리가 많이 낱말, 쓰는 낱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글자는 글자는 모르더라도 밭을 간다는 뜻으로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만, 김을 맨다는 운자는 이 글자를 써서 만드는 낱말이 몇 개가 있는데 우리 생활에는 쓰인 적이 거의 없습니다. 저도 이번에 다시 확인을 해봤는데 제가 알지도 못하고 그 뜻을 봐도 절대 우리 생활에 쓰이는 글자가 아니에요. 물론 전문적인 농사를 짓는다든지 뭐 학자들, 농학의 학자들이라든지 이런 분은 알, 알겠지만은, 그래서 이 운자를 이게 어, 무슨 자일까라고 물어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틀리지 않겠느냐. 어쨌든 김을 매는 기계예요. 밭을 갈거나 김을 맨다. 그래서 경운이란 말은 논밭을 갈고 김을 맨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므로 경운기도 당연히 동력을 이용하여 논밭을 갈아 일구는 농사기계다. 네, 동력을 이용하지 않는 것이 안, 하지 않고 뭐 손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은 아니죠. 네. 어쨌든 그 발동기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하는 그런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나온 김에 경자와 운자 잠깐 살펴볼까요? 복잡한 것 같지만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글자예요. 왼쪽은. 오른쪽은 이렇게 우물을 뜻하는 우물정자죠. 네. 이것은 가래를 뜻합니다. 가래. 가래. 가래뢰예요. 가래뢰. 가래뢰. 아, 복잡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은 이걸 다시 뜯어보면 이렇게 나무목이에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나무목이 있고, 자, 나무로 뭔가 이렇게 가래는 밭을 갈기 위해서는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 만들어야 되는데 길게 이렇게 만, 삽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나무로 하게 되면 이렇게 잘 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앞에다가 위에다가 이렇게 뭔가 보강을 합니다. 뭐 쇠붙이라든지 좀 더 단단한 것을 해가 앞에 긴 나무, 예를 들어서 긴 나무 이렇게 모양이 있다 하면 앞에 뭔가 이렇게 보강을 하는 것이죠. 한 두 개 정도 날을, 날을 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상당히 쉽죠. 가래뢰자는 나무에다가 긴 마-, 나무에다가 위에다가 날을 두 개 달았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농사를 짓는 데는 가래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호미로만 다 할 수는 없죠. 가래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농사 짓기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물이 필요하죠. 그래서 옆에 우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농사 지을 경이다. 밭, 밭을 간다는 그런 뜻이에요. 김을 매는 것도, 김을 매는 것도 사실은 뭐 가래 같은 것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운을 뜻합니다. 말한다는 뜻이에요. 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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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 할 때 하는데, 원래는 이게 구름이라는 뜻이거든요. 원래는 구름인데 이게 말한다는 뜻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발음 요소로 쓰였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김을 맨다, 김멜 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경과 관련된 글자 중에 경작이다, 농사를 짓는다는 그런 뜻이겠죠. 농경지다, 농사를 짓는 경작하는 땅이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필경이란 말 요즘은 잘 안 씁니다만 옛날에는 꽤 썼습니다. 우리가 어떤 인쇄물을 만들 때 이렇게 철필로 가지고 이렇게 파라핀을 입힌 그런 얇은 그 종이 위에다 구멍을 내서 쓰죠. 필경.
붓으로 밭을 간다는 그런 것이죠. 글을 쓰는 것을 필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글을 잘 쓴 사람을 필경사라고도 하죠. 네. 그런 것을 필경. 또 설경이라는 말도 있어요. 잘 쓰지는 않는데 말로 농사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해서 어디 가서 강의를 하거나 강연을 하거나 뭐 이런 것으로 그것으로 이제 직업을, 직업을 삼고 이렇게 하는 그런, 그런 것을 필경이라고 합니다. 아, 설경이라고 합니다. 설경. 말로 이렇게 먹고 사는 사람. 네. 오늘 경운기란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